야곱의 톨레도트는 유다를 핵심으로 기록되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야곱의 아들 가운데 르우벤이 야곱의 장자이지만 장자권은 요셉에게 넘어갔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번 영상은 창세기와 친숙해지기 열아홉 번째 영상으로 야곱의 동쪽 톨레도트에 대한 두 번째 영상입니다. 야곱의 동쪽 톨레도트의 핵심은 유다와 다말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셉의 내러티브를 장황하게 전개하고 있는 것은 창세기 십오 장 십삼 절로 십사 절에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너는 반드시 알라. 네 자손이 이방에서 객이 되어 그들을 섬기겠고 그들은 사백 년 동안 네 자손을 괴롭히리니 그들이 섬기는 나라를 내가 징벌할지며 그 후에 네 자손이 큰 재물을 이끌고 나오리라고 하신 말씀을 이루시기 위한 것입니다. 그러면 이번 영상에서는 요셉을 통해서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보시겠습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하나님의 목적과 계획에 따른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창세기 삼십칠 장에서 삼십구 장은 야곱의 동쪽 톨레도트에 대한 서론격입니다. 그리고 요셉의 내러티브가 전개되는데 창세기 사십 장을 보시면 요셉이 옥에 갇히게 된 과정을 기록했습니다. 이어서 창세기 사십일 장은 요셉이 회복되어 애굽의 총리가 되는 과정을 기록했고, 창세기 사십이 장에서 사십오 장은 야곱을 애굽으로 내려가게 하시는 하나님의 섭리를 기록했습니다. 특별히 요셉은 창세기 사십오 장 오 절로 팔 절에서 그의 형들에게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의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이 땅에 이 년 동안 흉년이 들었으나 아직 오 년은 밭갈이도 못하고 추수도 못할지라. 하나님이 큰 구원으로 당신들의 생명을 보존하고 당신들의 후손을 세상에 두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니 그런즉 나를 이리로 보낸 이는 당신들이 아니요 하나님이시라. 하나님이 나를 바로에게 아버지로 삼으시고 그 온 집의 주로 삼으시며 애굽 온 땅의 통치자로 삼으셨나이다 라고 했습니다. 이처럼 모든 역사는 하나님의 목적과 그 목적을 이루시기 위한 하나님의 섭리를 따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창세기 사십육 장 삼 절로 사 절에서 야곱에게 하나님이 이르시되 나는 하나님이라. 네 아버지의 하나님이니 애굽으로 내려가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거기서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게 하리라. 내가 너와 함께 애굽으로 내려가겠고 반드시 너를 인도하여 다시 올라올 것이며 요셉이 그의 손으로 네 눈을 감기라고 하셨습니다. 이처럼 야곱을 애굽으로 내려가시게 한 하나님의 목적은 내가 거기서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게 하리라는 말씀을 이루시기 위해서 요셉을 먼저 애굽으로 보내셨고 이스라엘 공동체를 통하여 큰 민족을 이루시려고 야곱과 그의 가족을 애굽으로 내려보내신 것입니다. 그리고 창세기 사십칠 장에서 이스라엘은 애굽에서 가장 좋은 곳인 고센 땅에 정착했습니다. 거기서 야곱은 창세기 사십팔 장 오 절로 육 절에서 요셉의 두 아들에 대하여 내가 애굽으로 와서 네게 이르기 전에 애굽에서 내가 낳은 두 아들 에브라임과 므낫세는 내 것이라.
루벤과 시므온처럼 네 것이 될 것이요 이들 후의 소생은 네 것이 될 것이며 그들의 유산은 그들의 형의 이름으로 함께 받으라고 하여 야곱은 에브라임과 므낫세를 양자로 입양했습니다. 그리고 야곱이 에브라임과 므낫세에게 축복하는 과정에서 의도적으로 차자 에브라임에게 오른손을, 장자 므낫세에게 왼손을 엇바꾸어 얹어 축복하여 에브라임을 므낫세보다 앞세웠습니다. 이와 같은 에브라임과 므낫세에 대한 야곱의 축복은 창세기 사십구 장에서 야곱이 요셉에게 축복한 내용과 관련이 있습니다. 그러면 창세기 삼십칠 장의 야곱의 톨레도트에 대한 전체적인 내용을 보시겠습니다. 야곱의 톨레도트의 전체적인 내용에서 주목할 인물은 유다입니다. 창세기 삼십칠 장 이십육 절로 이십칠 절을 보시면 유다가 자기 형제들에게 이르되 우리가 우리 동생을 죽이고 그의 피를 덮어둔들 무엇이 유익할까? 그를 이스마엘 사람들에게 팔고 그에게 우리 손을 대지 말자. 그는 우리의 동생이요 우리의 혈육이라 하매 그의 형제들이 청종하였더라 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창세기 사십삼 장에서 유다는 베냐민과 함께 애굽으로 가야 하는 이유를 야곱에게 적극적으로 설명했고 야곱을 설득했습니다. 이어서 창세기 사십사 장에서 유다는 야곱과 베냐민과의 관계에 대하여 요셉에게 장황하게 설명했고 베냐민 대신에 자신이 종이 되겠다고 요셉에게 간청했습니다. 그리고 창세기 사십육 장을 보시면 야곱은 애굽으로 내려가기 전에 유다를 먼저 애굽으로 보냈습니다. 그리고 창세기 사십구 장 팔 절로 십 절을 보시면 유다야 너는 네 형제의 찬송이 될지라. 네 손이 네 원수의 목을 잡을 것이요 네 아버지의 아들들이 네 앞에 절하리로다. 유다는 사자 새끼로다. 내 아들아 너를 움킨 것을 찢고 올라가도다. 그가 엎드리고 웅크림이 수사자 같고 암사자 같으니 누가 그를 범할 수 있으랴. 규가 유다를 떠나지 아니하며 통치자의 지팡이가 그 발 사이에서 떠나지 아니하기를 실로가 오시기까지 이르리니 그에게 모든 백성이 복종하리로다 하고 하여 야곱의 톨레도트는 유다를 핵심으로 기록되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야곱의 아들 가운데 루벤이 야곱의 장자이지만 장자권은 요셉에게 넘어갔습니다. 이에 대하여 역대상 오 장 일 절로 이 절을 보시면 이스라엘의 장자 루벤의 아들들은 이러하니라. 루벤은 장자라도 그의 아버지의 침상을 더럽혔으므로 장자의 명분이 이스라엘의 아들 요셉의 자손에게로 돌아가서 족보의 장자의 명분대로 기록되지 못하였느니라. 유다는 형제보다 뛰어나고 주권자가 유다에게서 났으나 장자의 명분은 요셉에게 있느니라고 하여 장자권이 요셉에게 있다고 한 것입니다. 여기서 장자의 명분이 이스라엘의 아들 요셉의 자손에게로 돌아가서의 원문을 보시면 ניתנה בכורתו לבני יוסף בן ישראל입니다. 번역하면 그의 장자의 권리가 이스라엘의 아들 요셉의 아들들에게 주어졌다입니다. 이처럼 야곱의 톨레도트는 요셉에게는 장자의 권리를, 그리고 유다에게는 하나님의 목적을 이루시기 위한 메시아의 왕권을 드러내는 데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야곱의 톨레도트 마지막 부분으로 창세기 사십구 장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